그래서 저희 야당에게 그런 의미의 새로운 인물들, 함께 정치를 바꾸고 야당을 혁신하고 개혁하고 그래서 국민들의 기대에 조금이라도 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선거는 그러한 사람들을 우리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정치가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그 필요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정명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정명수 동지하고 우리 정명수 위원장하고 제가 알고 지낸 지가 30여 년 가까이 됩니다. 예, 그 세월이 적은 세월이 아니죠. 또 지난 정치 과정에서 제가 정명수 위원장한테 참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받았다는 게 다른 무엇보다도 제가 고민되고 제가 판단을 하기 어려울 때 항상 같이 만나서 상의하고 함께 결론을 모으고 그래서 제가 결정을 하고 움직였던 때가 많습니다. 그건 뭐겠습니까? 우리 정명수 동지가 30년의 세월을 거쳐도 우리 사회를 보는 눈이 맑고 그리고 사회의 복잡한 현안들에 대해서 항상 분명한 소신과 원칙을 갖고 있는 친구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을 국회로 안 보내주면 누구를 보내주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이제 가서 저 지역에서 운동해야 되지만, 예, 저번 저 28 전당대회 때 저 최고위원 선거 도와주신 분들 여기 많이 계시거든요. 그분들께 특별히 제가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그 열정과 에너지를 모아서 뭐 앞으로 30년 하는 거 이전에 3개월도 안 남은 이번 4.13 20대 총선에서 우리 정명수 동지를 꼭 국회로 보내서 이 마포의 새로운 역사를 좀 만들고, 말 그대로 여기 태극기 옆에 보시면 있죠? 한국 정치에 지금 체증이 있거든요. 예, 한국 정치의 이 막힘을 확 뚫어주는 정치 활명수 정명수를 여러분들이 국회로 입성시켜서 새로운 야당 그리고 정권교체의 기수로 만들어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그동안은 저기 명수 통해서 말만 들었는데요. 그 거짓말이 아니네요. 뭐 사무실 보니까 현역 제가 쓰는 사무실보다도 더 좋고, 예, 오늘 축하하러 오신 분들 보니까 여기 우리 경로당 어르신들을 포함해가지고 지역의 쟁쟁한 분들 많이 이렇게 함께 해주시니까 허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 대우 그대로 단결해가지고 이번 4.13 20대 국회의원 총선에서 전국 최다 득표로 정명수를 국회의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